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나는 움직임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가까워지려면 당신이 다가와야 했습니다. 다행히 열정적인 당신이 끊임없이 지구를 개발했기 때문에, 그래서 더욱 포근해진 날씨 덕분에 우리는 더 자주 만나게 되었습니다. 나는 마냥 반가웠지만 당신은 조금 당황스러웠는지 문을 모두 잠갔습니다. 그래도 내가 가진 열쇠로 열 수 있는 문들이 있어 방탈출 놀이를 하는 듯 재밌었습니다. 기억력이 좋은 당신은 겨우 두 번째 방문에도 나를 알아보고 깃발을 펄럭이고 경고음을 냈습니다. 숨바꼭질의 시작 신호라고 생각한 나는 꼭꼭 잘 숨었습니다. 어쩌다 걸리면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살벌한 게임이었지만 당신과 함께하는 잠깐이 즐거웠기에 매번 가장 멋진 옷으로 갈아입고 당신을 만나러 갔습니다. 한때 당신은 나의 마음을 의심하기도 했지만 이내 강산도 극복할 정도라는 것을 깨닫고 지구를 개발하던 열정으로 백신이라는 재미난 걸 만들어 왔습니다. 덕분에 우리 게임의 난이도는 올라갔고 나는 당신과 오랫동안 놀기 위해 최선을 다해 변화했습니다. 승률이 높은 내게 질투가 났는지 당신은 점점 더 과민하게 반응했고 흥분으로 판단력이 흐려져 맛있거나 향기로운 것들을 나로 착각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결국 자기 자신까지 나로 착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점차 사라졌습니다. 당신이라는 세계의 전부가 아닌 일부가 되고 싶었는데 적당히 할 걸 그랬습니다. 나도, 당신도. 이 영상에서는 신의철의 보이지 않는 침입자들의 세계 일부를 소개했습니다. 적당히가 없는 곳의 끝은 정해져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